총기 레벨 올리느라. 아, 씨, 다 생각해보니까 또 씨, 나이시에벤 갑자기 생각나네. 아, 퍼킹. 이 부캐까지 만렙을 다 총기자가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아까워. 한 쓸만한 거 하루 이틀 만렙 찍고 하면 좀 즐기다가 본캐 풀리면 본캐 하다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워존 뉴비인데 장거리, 근거리 교전 꿀팁 있다면 알려주세요. 유.
아, 선생님, 아, 천원 후원 센스 있게 또 투네이션으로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가 궁금하시죠, 제 선생님? 아, 아 너무 센스 있는데 형님. 아, 이게 근데 상황 따라 달라가가지고 잠시만요. 일단 위에 좀 뚫어, 뚫어, 뚫고. 아니, 내려갔나 보구나. 그럼 저 새끼 안 돼. 아까 대가리 빼꼼 하지 않았니? 다 내려갔나 보다. 아니네. 이 장거리랑 근거리를 그 어느 정도, 일단 이게 장거리잖아요 방금. 이 한탄창에 얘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게 일단 중요함. 제가 봤을 때. 밑에가 사운드 들렸잖아요. 이때는 이제 근거리로 가는 거고, 이 정도 거리는 에스엠지로 충분히 잡죠. 몇 미터 얘가? 십 미터? 한 이십 미터까지? 그 위에는 에이알로 바꿔서 하시는 게, 지금 도, 도망가잖아요 얘가. 순간 얘가 여기 있어서 그렇지 나는 여기까지 갈 줄 알았어. 지금 내가 있는 자리. 그럼 여기서는 에이알로 바꿔줘야 돼. 거리가 있으니까 확실하게 잡을 거면 이십, 삼십 미터니까 방금 에스엠지로 해도 크랙만 내고 도망간단 말이죠. 근데 얘가 맞서 싸우면 아, 잘 맞추면 이기는데, 이제 저는 여기서 에이알로 한번 바꿀 듯? 내가 나온 데가 여기였으니까 여기서 라드러로 쏘는 것보다 에이알로 쏘는 게 확실히 안전적이니까.
일단 이, 이 거리감, 이 에스엠지로 잡을 수 있냐, 안 놓치고 쫓아가다가 여기서, 여기서 쏘는 것보다는 에이알 쏘는 게 낫고, 이, 일단 이거, 이걸 알아야 돼. 아니면 역으로 막 사거리 딸려가지고 좋을 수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빨핑 쳤고 사격 백. 씨, 무슨 뭐 안에 있는 줄 알았어.
We lost track of the bounty target. Contract failed.
와, 씨, 안 보여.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장거리는
Soldier incoming.
자기가 앉는 각도에서 언, 언엄폐 끼고 쏘면 돼요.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각도로. 그리고 근거리는 미니맵을 잘 봐야 돼. 또 쏘면서 방금 얘가 혹시 쐈을 수 있으니까 가만히 이렇게 쏘는 것보다 뒤로 빠지면서 쐈죠. 그러니까 상체를 많이 안 내, 안 내주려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무조건 잡, 잡는 거긴 한데 혹시 반격할 수 있으니까 뒤로 빠지면서 좀 <clears throat> 아, 유유 돌리는데 나머지 애들을 못 봤네. 마누라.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그리고 교전 이제 잡으러 간다. 내가 얘를 잡으러 갈 거야. 엄폐를 끼고 안전하게 얘는 뛰고, 띄우고 있죠. 언엄폐 없이. 얘를 쏘면 다음에 누가 오겠어. 왼쪽 거를 조심하고. 저기가 일 번 핑이 엄폐가 없는 개활지거든요. 그러면 얘가 보고 한번 딱 봐주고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엄폐를 한번 껴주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교전은 여기서 날 보겠죠. 총소리가 났으니까.
Reloading.
이제 처음에는 솔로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에스엠지로 일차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info를 따고 가는 게 안전. 내가 여기서 경찰서를 볼 거니까 일단 옥상인지 한번 체크해주고,
Enemy movement.
내가 push할 때 각기 어디서 맞을 수 있냐 그거를 보고,
Cancel that.
지금 info가 없어서 가면 원래는 안 되는 건데 붙어보고 안 보이니까 사운드 한번 더 들어주고, 이런 것도 자기가 당했던 거 체크해주고, 예를 들어 여기서 오는 게 쬐는 곳이 있으니까 충분히 당할 수 있는 곳 탁 탁 탁.
Hostile U A V in the area.
혹시 용어 뭔가 있는 것 같아? 총수 한번 날려 체크해주고, 음, 예, 있는 거죠? 내가 어디로 도망간 것 같으니까 빼주고. 많이 싸워봐야 돼. 많이 죽고 그래야지 안 당해줌. 똑같이. 아니면 좀 발전이거나. 오, 뭐고 여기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Got a loadout drop inbound.
보면 낙하산
Marking enemy. Watch the skies.
minimap 봐주고 유령됐고
Cancel that. Cancel that.
여기 또 봐주고, 다음 거 생각하면 요거랑 요거 넘어오겠죠.
Changing mags.
오는 시간이 자기장이 많이 걸리고,
Moving here. Cancel that.
그럼 여기 있는 애가 kill 먹기가 좋죠.
Cancel that.
싸우고 있고, 하나는 무장 꽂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Marking enemy.
지금 쐈으면 엄폐 있어서 바로 살았죠. 얘가 옥상 하나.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가까이 가서 확실하게
Marking enemy. Moving here.
월몸. 얘가 뒤에 하나 차 차를 봐줍니다.
Enemy movement.
옥상 조심하고 수수 맵 확인해주고, 수생 한 두세 명 시켰으니까 나와야 되고, 싸더라도 본인이 안 죽는 각도에서 쏘고, 만약에 쌌더라도 바로 뺄 수 있게 반응 속도를 장착. 방금 내가 차 올 때 쐈잖음? 그러면 이제 수수에서 각이 나오는 각도란 말이죠. 총소리 내 거 <clears throat> 컴펜 달려있으니까 소음기가 아니니까 그거에 샷 맞으면 바로 뺄 준비 생각을 해버리고, 그리고 이 슈스를 잠글 거면 어디서 나오는지를 자기장이 이쪽으로 치우쳤어. 일 번 핑. 그러면 일 번 핑으로 나오지 않을까? 건너거나 한번 체크해주고, 여기서는 에스엠지는 안 쓸 것 같으니까 에이알 쓰나 들어주고, 하나 뛰죠?
Reloading.
이제 내가 본 거는 한 두세 마리였으니까 이러면 또 왼쪽을 체크. 옥상에 있었죠?
Enemy movement.
낙하야. 아마 상점을 쓰지 않을까? 쓰고 나올 것 같고, 차 나와보죠?
Moving here.
오른쪽 도는 거 보이고 바로 앞까지 갔고,
Marking enemy. Can't changing max.
그러면 안전하게 킬을 먹고 있는 거죠. 저는 저쪽으로 빠졌고, 대충 클리어 된 것 같으면 시체 걸고 무인으로 위치 한번 다시 따주고, 여기서는 이제 옥상은 내가 봤으니까 일 층만 조심하면 일 층이랑 이쪽 각
Moving here.
싹 돌려주고 클리어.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Cancel that.
오른쪽 내가 총소리 내니까 날 잡으러 나걸로 안 썼네요. 나와 유령
Priority tasking request received. U A V exiting A O.
위에 것만 잡으면 이제 소방서 애들까지 다 먹을 수 있다는 거. 어서 오고.
Reloading.
어, 좀 위험한 선택이긴 했어요.
Cancel that.
그리고 아까 유령 하나 뛰는 거랑 소방서 라인 쪽 두 명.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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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은행이군요. 은행 옥상에도 있네요. 이러면 다시 소방서. 은행 야라들은 다 나와야 돼. 그러면 안전하게 kill 먹을 거면 지붕 가서 먹는 게 좋겠죠. 네, 바로 때문에 때문에
Moving here. Target area marked.
엄폐 하고 네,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잠궈서 안전하게 kill을 다 먹은 거고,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여기서 이제 상점 가는 길. 이쪽은 인, info가 모, 모르니까 여기 가다가 죽으면 죽어야 돼. 어쩔 수 없어. 또 자기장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유에이비가 돌았어. 오케이, 상점 라인 조심 조심. 중간에 점프 점프하는 것도 사운드 들으려고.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고 앞에 둘, 오른쪽 하나. 아, 이럴 때는 야도 들어와야 돼. 들어가고 있어. 요거를 잡고 뒤를 잡는 게 낫죠.
Cancel that.
하나가 유령, 하나는 집존버. 솔직히 이 집 뚫기에는 바로 못 뚫음. 뚫다가 저 오른쪽에 있는 애가 올 수 있음. 여기서는
Moving here. Cancel that.
이 층 집이기 때문에 여기 한번 체크해주고, 예비함 혹시 모르니까 아키똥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뒤에 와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파쿠르 해가지고 바로 갈 수 있죠. 웬만하면 다 여기 보고 있죠. 여기 아니면 이렇게. 아, 단차를 보면 어디 똥간 안에 비행기 안 그 느낌이야 유령이. 그러면 여기 옆에서 잡고 바로 뒤를 봐야 돼요. 잡고 뒤에 하나 지키죠. 어, 총소리 때문에 대기하고 있을 거란 말이지. 이럴 때는 확실하게 얘는 어차피 유령이 아니었어. 아직까지는 push는 안 했고.
슬라이딩 하면서 좀 쓰면서 심박이 있으니까 지키는 데까지 앞으로 정면 나와야 돼요. 자기장 맞춰서 올려나 본데.
Marking enemy. Enemy movement. Cancel that. I'm reloading.
없으니까 또 빠르게 유에이비를 키고, 그래 돌렸을 때 이쪽에 하나 더 시켰었죠.
Cancel that. Enemy movement.
일단은 boneyard 쪽은 clear. 내가 다 정리해가지고 이쪽 라인은 안전해.
U A V standing by.
준도가 이제 빠를 때는 여러분 다시 보기로 다시 감아서 복습하시면 됩니다.
Cancel that.
<clears throat> 좀 위험했던 거는 요거였음.
Moving here.
일 번 ping. 나도 생각 못했던 거임. 내가 일 층이었는데 나보다 위였어. 근데 내 생각에는 여기, 여기 이렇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Moving here.
근데 내가 한번 더 올라갔는데 나보다 위야. 그럼 여긴가? 굴러를 갔다 왔나?
Moving here.
그 생각할 무렵에 딱 보여가지고 야가
Lethal's here. One one request. Cancel that.
솔로는 이렇게 뭐야.
Marking enemy. Enemy movement. Enemy movement. Enemy down.
이럴 때 가끔 조심해야 돼요.
I'm reloading.
빨리 수가 있으면. 그래 잠깐만. 하나.
Cancel that. Enemy movement.
파쿠르를 하다가 내가 얘가 개피 됐잖아. 그럼 이거 째고 있을 때 있단 말이죠. 그럼 이게 이렇게 파쿠르하다 쳐맞음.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가도 이길 것 같긴 했는데 가끔 이렇게 역으로 <clears throat> 빠는 친구들이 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하나 지켰죠.
Moving here.
궤도를 돌렸어. 어... 기다려봐.
Cancel that.
상자 하나 빨리 쓰자.
Marking buy station. Cancel that.
squad든 솔로든 이제 다른 게임이든 오 중요한 게 이제 적 위치를 알아야 승률이 높죠. 바꿔주고 자리
U A V available for tasking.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U A V standing by.
Moving here. Cancel that.
꿀이네요. 근데 여기를 민다고 해도 나중에 후반에 일 등 할 거면 어차피 건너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그냥 버리는 걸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쪽 집 먹는 게 베스트이긴 해.
Vehicle marked. Cancel that.
내가 boneyard를 다 닦았기 때문에 여기서 지붕을 써도
Moving here.
옆 건물 조심하고 사운드 들렸으니까
Changing mag.
나보다 위야 지키는 게. 그러면 이거 그 다음에 단층 아래 하나 더 시켰었죠. 이쪽 라인 무인기 아까우니까 심박으로 오른쪽으로 돌았네요. 여기 담벼락쯤? 여기서 지키는 거는 거의 체크. 어디 막 존버하고 있나 또? 아, 라핑 찍어봅시다. 또 누워있는 애들은 더럽게 안 보이니까 세열로 다시 한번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뒤. 그러면 이쪽에 있던 애들은 게임이 끝난 거고, 예비를 한번 돌리고
Cancel that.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유령을 잡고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상점을 한번 써봅시다.
Gulag's closed until further notice.
이만 원이 있으니까 계속 인포를 딸 수 있죠. 어, 뭐야, 하나 더 있네. 옥상인 것 같은데. 체크 체크.
Friendly loadout drops on the way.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냐 안 오느냐 사운드 들렸죠? 날 주시하고 있는 거임 이거는. 그러면 돌아가면 죽으니까 외워요. 정면 이쪽 각이 제일 안전하다는 거. 무정 쪽 라인.
Cancel that.
그 다음에 정면 조심하고.
Precision airstrike standing by. Ten remain.
굳이 안 쏴도 됩니다 이거는.
one one requesting recon at this time.
Precision airstrike ready for tasking.
그냥 두고 가죠 그냥.
Precision airstrike standing by.
일 등을 할 거면 굳이 위험하게
Gas is closing in.
안 해도 되고.
Priority tasking request received. We're done. Mission timeline expired. U A V exiting the A O.
가장자리들이 거진 먹혔음. 언덕 사나?
Moving here.
언덕을 한번 더 보고 가도 되는데 이 기차에서 내린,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체크하고 자기장을 한번 더 보고 가죠.
Cancel that. Enemy movement.
그리고 그 상점, 상점에 있는 애가 나 따라와서 왼쪽으로 돌 수도 있기 때문에 왼쪽 각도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어차피 야는 유령이었어. 심박을 찍을 필요가 없죠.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딴 데로 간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이럴 때 좋댔어요. 이제 뚫어야 되는 거임. 여기 하나 봐였죠?
Enemy movement.
음, 뚫어야 돼. 쓸 수 있는 자기장이
Moving here.
일 번 핑. 근데 왼쪽 각 너무 많이 나와. 쇼부를 한번 봅시다 그냥. 대충 심박 찍어서 일 층까지 붙어주고, 그리고 그래도 내 사운드 들었을 거임. 이 층이죠. 지뢰 같은 거 정리해주고, 여기 하나 더 있나 체크해주고,
Got gas moving in.
볼 수 있는데 미리 예샷 까주고.
Reloading.
그럼 이제 내 땅이야. 그럼 일, 이 번 핑, 일 번 핑에서 오는 게 자리가 안 좋죠. 야들 체크하고 킬 먹어주고 오는 거. 올라온 애들은 다 이 라인으로, 아까 상점 유령 두 마리, 그리고 아까 기체에서 내린 애 한 이쪽 내렸겠죠.
Moving here. Moving here.
체크 체크 체크. 음, 다음 자기장 보면 다음 나올 것 같긴 한데, 하, 버려야 됩니다.
You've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이럴 때는 늦는 게 더 난 안 좋다고 봄. 차라리 빨리 가가 정리를 해가지고, 싸움이 오래 끌면 또 뒤에서 오기 때문에 연막 켜주고. 오른쪽에 있었어요 방금. 심박 보였죠? 얘는 어차피 해야 돼요. 맞았고,
Gas is closing in.
Cancel that.
거의 총소리로 대충 적들은 나를 어딘지 알아. 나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인포를 계속 따줍니다.
You're in the top three. Don't let up now.
어, 앞쪽에서 소음기 소리 났죠? 앞쪽에 하나일 테고 이 집 하나 그냥 하나를 찾아야 돼.
Enemy movement. Marking enemy.
어, 왼쪽 집 내가 왔던데. 이러면 쟨 나와야 돼.
Cancel that.
왼쪽부터 빨리 잡고 하면 됨. 정면은 자기장 왼쪽 지도 보시면 미니맵 나와야 할 시간입니다.
Enemy sniper. Enemy movement. I'm reloading.
정면 다시 봐주고 푸시하는지 총소리 때문에 마스크 다 쓰고 나올 것 같은데.
자, 정면이에요 이제. 하지만 저에겐 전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엄폐 여기 써도 되고, 먼저 날린 다음에 혹은 여기까지 써도 돼요. 자리를 어딜 먹을지 미리 한번 써주고,
Target area marked. You're cleared hot.
이런 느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합니다. 말은 안 하지만. 지지. 네, 이게 말도 해도 이제 듣는 분들은 이제 머리는 아는데 이제 하다 보면 과부하가 걸릴 수가 있음. 좀 생각하는 또 들이 다 다르니까. <laughs>